그렇지.
이사야 50장. 포로 생활에 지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예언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
한 방에 맞아야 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고 잊으셨거나 더 이상 구원할 능력이 없을 것이라고 주장하였다. 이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렇게 답변하셨다. 내가 너희 어머니 이스라엘을 버렸느냐?
전화는 여자랑 통화해봐.
예루살렘을 잊어버렸느냐? 내가 시온의 백성과 결혼하고도 이혼한 일이 있더냐?
후방. 이제 안 들어왔다고
이혼 증서가 있으면 내놓아라. 또 내가 누구에게 빚을 져서 자식들을 노예로 판 것도 아니다.
아니, 싹기라고 생각하지 않다니까.
너희 자신의 허물 때문에 너희가 지금 노예로 팔려와서 고생하고 너희가 범죄하였기 때문에 너희 어머니인 이스라엘이 쫓겨나서 포로로 잡혀간 것이다.
나한테도 안 갔으면 좋겠다. 나한테 문자 보냈다. 문자 통화해. 어.
왜 아무도 내 앞에 나서지 못하느냐? 너희가 왜 대답하지 못하느냐? 내가 너무 힘이 없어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거나 나의 팔이 너무 짧아서 너희를 해방시키지 못하겠느냐?
아니, 희빈이는 저희한테 여신이 일도 없단 말이에요.
내가 한번 꾸짖으면 바다도 마르고 세상의 모든 강물도 잦아들어서 물고기들이 떼죽음을 당한다.
저기 그냥 한번 입장만 받는 거야. 예, 유인이 나는 약간 그 혼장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드넓은 하늘도 캄캄하게 가려 하늘이 마치 검은 보자기로 가려진 것처럼 어둡게 할 수도 있다.
다 받아서 하시는 거 아니야? 대부분 다.
여호와의 종이 바벨론의 멸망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예언하자 바벨론의 관리들이 그를 체포하여 구금하였다.
원래 입찰하는 업체가 있고 수행하는 업체가 있잖아. 원래 나눠져 있잖아.
주의 종이 유죄 판결을 받고 옥고를 치르면서 이렇게 노래하였다. 나의 주 여호와께서 나의 혀를 마음대로 사용하신다.
안 맞잖아.
바벨론의 포로 생활 속에서 지친 동포들을 격려하도록 항상 새로운 말씀을 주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신다.
요즘은 이제 가격 그 단가가 올라서 자재 단가가 올라가지고 잘 먹거든요.
아침마다 주의 말씀을 들으라고 나를 깨우신다. 제자가 스승의 말씀을 듣고 싶어 하듯이 나는 항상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한다.
무조건 새로 보는 거예요. 인건비하고.
내가 할 일은 오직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글로 전하는 것뿐이다. 주께서 나를 그런 사람으로 만드셨다. 그 일로 내가 갇히고 고문을 당하여도 나는 거역하지 아니하며 무슨 사명을 받아도 두려워 피하지 않는다.
슬리면들은
나를 때리는 이들에게 내 등을 대주며 턱수염을 뽑는 이들에게 내 두 뺨을 대주었다.
정차도 6% 이상
나를 고문하는 이들이 나에게 욕하고 침을 뱉어도 나는 얼굴을 가리며 피하지 않았다. 내가 이렇게 고문을 당하면 패배한 것으로 원수들은 생각하겠지만 나의 주 하나님께서 내 편에 서 계신다.
응.
그래서 나는 내 얼굴을 차돌처럼 굳게 하였다.
원했는데 2년만 해.
모든 고난과 수모를 견뎌내었다.
그것도 입찰했어?
나에게는 나의 무죄를 증명해 주실 분이 계신다.
요새 일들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원래 입찰 한 10개.
그분이 이미 나를 변호하러 나에게 가까이 오셨다. 그런데도 감히 나를 고발할 사람이 있느냐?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나하고 함께 법정으로 가자.
연말에 갑자기 입찰 막 올라오네, 서울시 지금. 안 하다가.
나를 고소해서 이길 사람이 있으면 어서 내 앞으로 나와보아라.
뭐, 저 핑계 저 핑계 대고 안 하다가 이제
똑똑히 보아라. 나의 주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러 가까이 오셨다. 그런데도 나에게 유죄 판결을 내릴 자가 누구냐?
그냥 하나만 주면 좋지. 그냥 화촉 딱 주면 되는데.
똑똑히 두고 보아라. 나에게 죄를 씌우는 이들이 모두 멸망할 것이다.
아, 그걸 한 번을 못 먹네.
그들은 모두 좀먹은 옷이 헤어지듯이 멸망할 것이다.
8억짜리 하나 먹었어.
포로 생활 속에서 절망하지 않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그 20억 정도 남는
너희 가운데서 여호와의 종의 목소리를 듣는 자가 누구냐?
그런 게 하나씩 1년에 한 번씩 돼야 나 용돈으로 쓰는데 이게 한 번이 안 되네.
그런 사람은 이 사실을 똑똑히 알아두어라. 그가 비록 캄캄한 길을 걸어가고 어느 곳에서도 희망의 빛을 찾지 못하여도 여호와의 구원만은 확실하게 믿을 수가 있다.
아, 기도 너무 아, 인건비 좀 하고 남는 게
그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틀림없이 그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
새끼들이 인건비라도 깎아야 되는데 일이 없으면 또 이 땅에서 인건비 일도 안 하면서 인건비 절대 안 깎아야 10,000원도 안 깎을 거야.
그러나 불을 피우고 인두를 달구어 주님의 종들을 고문하는 것들아, 너희가 판 그 불구덩이에 너희가 들어가 죽고 너희가 달궈놓은 그 쇠꼬챙이에 너희가 찔려 죽을 것이다.
그래서 야, 이제 노느니 20만 원도 와서 해라.
너희가 고통을 당하며 죽도록 여호와께서 세계 역사를 바꿔놓으실 것이다.
나한테 집어넣어. 13만 원 달래. 야, 우리 이번에.
아멘.